당신의 혈관 지금 깨끗한가요? 혈관이 막히면 건강도 막힙니다. 오늘은 혈관을 청소하는 식습관 5가지. 1. 양파. 퀘르세틴 성분이 모세혈관을 튼튼하게, 알리신은 혈전을 막고 중성지방도 낮춰줍니다. 2. 표고버섯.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이고 나쁜 건 낮추고. 3. 포도. 껍질과 씨에 든 레스베라트롤, 혈관을 확장시키고 피 흐름을 개선합니다. 4. 올리브오일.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으로 혈관벽을 깨끗하게 관리하세요. 5. 견과류. LDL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HDL은 올리고, 그리고 생선, 잡곡, 발효식품도 잊지 마세요. 하루 한 끼 식단이 내 혈관을 지킵니다. 지금부터 실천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